안녕하세요, 디첼입니다. 강의에 대한 문의량이 많아서 질문들을 취합해가지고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강의를 들어야 하나요? <clears throat> 이미 구매대행 사업을 6개월 이상 하시고 한 달 동안 꾸준히 매출이 나오셨다면 중급셀러 강의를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만드는 기획 상품이 궁금하셔서 고민이 되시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 이 정도 성과를 올리시는 분이라면 스스로 충분히 잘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듣겠다고 하시면 말리진 않겠지만 그냥 중급셀러 강의로도 충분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외에 매출이 잘 나오지 않으시거나 구매대행에 처음이신 분들은 초보셀러 강의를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미 다른 분께 강의를 들었습니다. 매번 강의료만 날려서 또 강의를 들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제가 이번 구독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너무 겉핥기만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같은 상품을 올려서 같은 방법으로 올리면 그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또한 상품만 무작정 올리라고 말씀들 많이 들으셨을 텐데 그걸 왜 하시는지 알고는 계신가요? 단순히 등록만 많이 한다고 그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하나요? 말이 됩니까? 또 상세 페이지 템플릿을 제공한다고 해서 받은 것을 한번 제가 봤어요. 근데 그게 템플릿인가요? 수준이 너무 낮더라고요. 그것으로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제가 만든 기획 상품은 단품으로 승부하면서 잘 꾸며진 상품을 기획 상품이라고 한다고. 근데 그 수준에도 못 따라오더라고요. 대체적으로 강의의 질들이 너무 다 떨어집니다. 이미 불붙은 시장에서 단순히 상품 등록만 한다고 그게 연금처럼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단 1200개의 상품으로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매출을 가져왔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광고 없이 2천만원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노력만 있으면 돼요. 하고자 하는 의지만 가지고 오세요. 제가 멘탈 관리까지 같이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센터 운영에 대해서도 가끔 물으시더라고요. 센터 운영 안 합니다. 건물이 있어도 안 할 거예요. 의미가 없어요. 저도 교육을 들었지만 교육은 거의 듣지 않고 그 시간에 제 스스로 고민을 해가지고 제 길을 개척했습니다. 집에서 혼자 했어요. 그 출퇴근 시간에 다른 경험들을 하시고 생각을 하세요. 이 업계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쉽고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것을 토대로 생각해서 전략적으로 한번 시도해보세요. 같은 방법이라도 알면서 하는 것이랑 모르는 채로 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스스로 운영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만나면서 조금 화가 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보통 강의를 들어본 사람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소싱처를 알려주고 리스팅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리고 상품 등록을 하는 법을 알려주고 세금 소명자료를 쓰는 법을 알려주고 이게 전부입니다. 상품 등록하고 판매하는 방법만 알려주는데 비싼 수강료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기하겠죠. 상품 등록을 무작정 하라고, 결국 시간이 해결해준다고, 버티는 사람이 결국 승리한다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가능하다면은 전 그냥 자동 등록 유료 프로그램 이런 거 써가지고 하루에 몇천 개씩 올릴 겁니다. 그럼 결국 팔리니까 효율적인 방법이겠죠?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면서 단순히 등록하고 판매하는 법을 알려줘 놓고 그게 스스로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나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감정적이게 되었는데 제대로 생각하시고 움직이세요. 돈 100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그 정도 수준은 저렴한 인강을 들어도 다 알려주는 정보입니다. 유튜브에도 있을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단 1200개의 상품만으로 5천만 원의 매출을 발생시켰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저 역시 삽질을 많이 해보고 개선해 나가면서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혼자 설 수 있게 하는 것은 단순히 등록하면서 판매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과정에서 무기를 만드는 법을 뜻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돈 벌려고 왔잖아요. 다른 사람에게 배운 강의를 그대로 돌려치기 하면서 똑같은 내용으로 강의료만 쪽 빨아먹는 이상한 사람들한테 속지 마세요. 제 구독자를 만나면서 느꼈습니다. 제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은 잘못된 선택을 하실 분이 아니란걸요. 일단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르다고 느꼈어요. 제 영상이 뭔가를 알려주는 정보성 영상이 아니잖아요. 대부분 동기부여나 마인드 컨트롤에 관한 영상이 대부분인데 제 영상이 훨씬 더 와닿는다고, 공감이 많이 된다고, 진짜 많이 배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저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되게 좀 감동을 많이 받았고 그 기대에 좀 부응하려고 합니다. 이미 불장이고 시장이 많이 포화가 되어 있는데 단순히 등록하는 것만으로 해결이 될까요? 적은 상품만으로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상품 등록을 왜 계속 해야 되는지 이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고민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떼오는 가격보다 판매가가 더 낮은데 이 사람은 어떻게 계속 이 가격에 팔 수 있는지 굉장히 간단한 원리입니다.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 이전 구독자 만남 때 모두가 가진 공통점이 가격에 대한 문제이기도 했는데 제가 이 생각을 뚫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그 생각하는 방법, 사고의 차이가 큰 갭을 만들어요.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제가 모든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쇼츠를 처음부터 정주행 해보세요. 저는 찐으로 밑바닥부터 했습니다. 1화는 제가 스토어 노출이 돼가지고 삭제를 시켰지만 2화부터 보시면은 매출이 없고 유입수도 20명? 이 정도밖에 없어요. 진짜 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생각이 비슷하시거나 기본적으로 노력을 하실 분들은 진심으로 고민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게 나을지. 영상 하단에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그곳에 보시면은 게시글에 제 카톡 링크가 있을 겁니다. 어떤 문의사항이든 고민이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충분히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모두 신중한 선택 하시기 바랍니다.